안녕하세요. 꿀돼지TV의 꿀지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너무 울 뻔한 영상이기도 한데요. 잠시만요. 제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카메라가 넘어질 수도 있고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가 진짜 너무 좋아요. 기분이 100%까지 올라왔어요. 바로 오늘은 요 마토꽃일 랜덤박스를 열 거예요. 진짜 와. 3만원짜리 플러스 35,000원 열 건데 캐릭 박스예요. 캐릭터. 그 피치 그거 뭐였지? 피치 뭐였는데? 어쨌든 그건데 제가 아까 개봉하는 거 영상 찍다 망해가지고 여기까지밖에 못 열었거든요. 열어볼게요. 우와, 진짜 치적이에요, 치적. 이 안에 박태는 짱구로 왔습니다. 진짜 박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박태는 제가 별로 필요 없어서 친구한테 줄 수 있으면 줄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왔고요. 내 편지는 이따가 하고요. 한 개씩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넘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첫 번째로는 뭔가 촉이 이거네요. 요걸 한번 뜯어볼게요. 전 이거 커터칼로 자를 거예요. 큐트! 여기 떡메가 들어있네요. 여기는 제가 지금 있는 요거 똑같은 건데 요 그 곰돌이가 튜브 타고 있는 게 들어있고요. 떡메는 요 귀여운 토끼가 있는 떡메가 왔고요. 이렇게 초점이 안 좋아. 그리고 이거 제가 또 있는 요 공주들이 있는 그 소녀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거입니다. 초점이 안 좋지. 그리고 요거는 곰돌이가 있는 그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병아리가 그려져 있는 인스입니다. 요것도 제가 있는 인스죠. 곰돌이 인스입니다. 이거는 짱구는 못 말려의 짱구 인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짱아 인스. 이거는 제가 있는 인스죠. 그 새싹이 같은 인스입니다. 한 개는 다 뜯어봤고요. 이제 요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엄마 아빠 너무 고마워요. 진짜 사랑해요. 왜 뜯는 거마다 떡메가 나오지? 어허. 여기는 일단 냥이 인스가 떡메가 왔고요.
여기는 그 곰돌이 같은 이렇게 인스가 왔고, 또 짱구 인스가 왔어요. 그리고 제가 있는 펭귄 인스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도라에몽 요게 왔어요. 그리고 또 도라에몽 인스, 다꾸 같은 인스, 그리고 요 캐릭터 같은 인스가 왔고요. 고양이 캐릭터 같은 거. 그리고 짱구 인스가 왔어요. 그리고 요 냥이 캐릭터 같은 인스가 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박스를 열어볼게요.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찍지 너.
있잖아.
내 휴대폰 이거. 응?
내 펜스 찢어졌어. 헉, 자두 인스, 자두 그 도무송이 왔고요. 그리고 시바견 도무송이 왔고요.
언니 왜?
그리고 토순이 이게 왔고요.
어디 있는데?
그리고 치적! 와! 그 페코짱! 이게 왔어요. 그리고 떡미는 요 흰둥이가 왔어요. 그리고 요 토순이 인스가 왔고,
이거?
자두 인스가 왔고, 그리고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곰돌이 인스가 왔습니다.
네.
그리고 요 그냥 마토권 요 린스를 열어볼게요. 아, 이거 말고 시바견 인스를 열어볼게요.
야.
그래서 제발 세일러문만 이제 나왔으면 좋겠어요. 페코짱 그 공주 옷 입은 거. 이거 제가 있는 떡매인데요? <laughs> 요거랑 그리고 요 도무송, 그리고 고래 도무송, 요거 제가 있는 거, 그리고 요거는 뭔가 강아지 같은 요 인스, 그리고 병아리 같은 인스, 그리고 제가 있는 날씨 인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페코짱을 열어볼게요.
아, 오늘은 자몽 메이크업입니다.
조용히 해. 제 동생이 공주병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짱구 도무송, 병아리 도무송 있는 거, 그리고 도라에몽 있는, 아, 도라에몽 없는 도무송, 그리고 이거 생쥐 같은 도무송, 짱구 도무송, 도라에몽 있던 도무송, 그리고 토끼 도무송, 이거는 뭔가 고래 같은 도무송, 이거 제가 있는 여우 도무송, 이거는 그 이름 뭐였지?
아, 맞다. 오늘 아름다운 메이크업이죠? 오늘 아주
그 양이 도무송입니다.
이거 마지막이에요, 벌써. 제가 원하던 게 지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유유유. 일단 여기 덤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그 안녕자두야 인스가 왔고 있던 것 같은데. 이거 자두 그 원더맨 그거. 그리고 미라쿠마, 그리고 시바견, 그리고 안녕 자두야, 그리고 이거 그거랑 어피치 같은 거, 그리고 그 페코짱 또 왔어요.
어? 아, 이따 할게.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짱구가 있는 거 왔습니다. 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 맞다. 그리고 이름 뭐였지? 그 랩펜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마토꽃율 거, 그리고 요거 그 곰돌이, 그리고 도라에몽입니다. 왜 랩펜지가 3개나 왔지? 오늘 이렇게 랩펜지 3개 왔고요. 인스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아 맞다. 덤 안 열어봤다. 덤 열어볼게요. 진짜 오늘 진짜 예쁜 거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세일러문은 아쉽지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닌가 봐요. 이렇게 마토꽃율 5장 쿠폰이 나왔고요.
엄마, 이 팬티 뭐야?
안녕자두 제가 입는 <laughs> 그 도무송, 요거는 안녕자두 또 도무송, 이것도 아까 받은 거, 이것도 아까 받은 거, 이것도 아까 받은 거, 이거는 없는 거, 없는 거, <laughs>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감상시간. 그리고 떡메가 이렇게 왔어요, 또. 오늘은, 잠시만요. 아! 여기 다 떨어져 있지? 오늘 이렇게 해서 마토꽃율에서 어떻게 엄청 재밌게 호기심 있게 열어봤는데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그러면 제가 더 나중에 더 좋은 거 갖고 오고 그럴 거예요. 오늘 마토꽃율은 이게 마지막이고요.
저희 엄마께서 이게 마지막이라고 이제 안 사주신대요. 그래서 10만원짜리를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럼 안녕!